와, 고요한 아침입니다. 형님, 잠을 못 주무셨다고요? 왜요?
창문 열어놓고 잤어.
누가요?
내가
<laughs> 이럴 수가.
크리막스 냄새 나가지고 여기다가
많이 추우셨겠는데요?
고마워. 어, 어. 정우 온다. 어.
아, 정우님, 파이팅! 아, 새벽님, 하은지님, 잠 잘 못 잤어요?
안녕하세요. 어, 약간,
왜요?
어, 그러게요. 왜지?
은지님, 은지님에게 겨울이란?
네. 겨울이란 생각 안 해봤는데요.
아, 그 좋은 좋은 답변이에요. <laughs> 저희 위에서 뵙겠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예, 파이팅입니다.
아, 화이팅.
예.
형님 잘 주무셨어요? 컨디션 좋아 보이시는데요?
컨디션이요? 예, 우리 저기 우리 애기 좀 얼굴 보고 같이 자고 얘기 많이 나누고 왔어요.
어, 따뜻한 아침이네요.
힐링 좀 하고 왔습니다.
와.
아빠를 찾더라고요.
와.
아침에 일어나니까 없으니까. 예. 얼른 끝나고 가서 또 저녁 먹어야죠.
와, 또 가정이 있으셔서 그러시군요.
네.
위에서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빠이빠이. <laughs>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형준이 형, 형 각도 몇, 몇, 어떻게, 앵글 어떻게 하세요?
아, 21도 그거 스탠스 각도?
네.
21도 마이너스 6도.
오. 보통 넓이도 이렇게 하세요, 형님?
넓이는 54.
오.
원래 52 넣는데 데크가 너무 길어서 그냥 54 정도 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어.
원래 좀 좁게 좁게 놓고 타는데
오늘 어떻게,
연습은 시즌 동안 했으니까 그냥 보는 거야.
음, 그렇죠. 그냥 봐야죠.
음.
오늘 뭐 한다고 해서 늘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 준비는 미리미리 하는 거지. 그냥 마이너스 10점 받아도 내 실력인 거야. <laughs> 운이 없는 건 없어. 실력이 없는 거지. <laughs> 아, 마이너스 10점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디데이 아침 10분 전입니다. 소희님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드디어 디데이입니다. 짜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저희 엘리베이터에서 만났는데 제가 좀 당황해가지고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타시는 누구신지요?
저는 하이원에서 타고 있는 유종입니다.
아, 하이원에서 타시구나.
저는 힙합에서 타고 있는 장서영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갑자기 카메라 들려서 너무 지금 당황스러우시죠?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얼굴 빨개지셨는데요. <laughs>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빕 넘버 3번 그리고 몇 번이시죠?
25번입니다.
어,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아니 그 저기 각도가 어떻게 되세요? 바인딩 각도.
24 0이요.
24형.
오.
우리 형님.
저는 몇 도였지 내가?
아, 네.
20, 21도 정도입니다. 21도 정도.
아, 그래요?
예.
약간 당황하셨군요.
두 분 다 영도 타시는구나.
바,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혹시 MBTI가
E ESFP요.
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아시나요?
어, 뭐였지? <laughs> 아, 하긴 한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아무튼 E는 아니었어요.
아, 네.
I였어요. I.
혹시 겨울이란? 겨울이란?
어.
우리 3번님의 겨울이란?
힘들다. 어.
음, 겨우.
역시 생각을 해주신 것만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올해 처음 나오시는 거죠?
네.
어, 어떻게 이렇게 또 나오시게 됐어요?
어, 그러게요.
아, 화이팅, 화이팅. <laughs> 당황하셔가지고. 컨디션은 어떠세요?
좋아요.
슬로프 위에서 뵙겠습니다. 맞아, 이럴 때가 아니었어요. 저희 대회 나가는 거예요, 지금. 레드 슬로프 지금 어떤 단차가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 좀 하고, 예.
아, 맞다.
지금 내가 오늘 어떻게 이 눈 위에서 묘기를 그려 나갈까를 보셔야 됩니다, 지금. Inspection을 할 겁니다.
음흠.
네, inspection을 할 거기 때문에 뭐 한 번 더 보긴 하겠지만. 보드 타다가는 잘 안 다치신다고요?
네.
아니, 어쩌다가 어디 다치신 데가 있으신가요?
아, 이가 부러졌어요.
<laughs> 왜 어쩌다가요?
넘어졌어요.
아, 그러시구나. 인생을 되게 즐겁게 사시는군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치아가 다칠 정도면 입술은 괜찮으시네요?
아, 다 나았어요.
오, 그러시구나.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짜잔. <laughs> 화면 전환해야지.
어.
와, 일본 투어를 마치고 막 오늘 오신 우리 의탁이 형님, 안녕하세요.
네, 어저께 귀국했습니다.
파우더만 열심히 타다가 이제 <laughs> 앞서를 타시려고 하는데 어떻게 가능하시겠어요, 형?
1년 연습했지만 즐기다 가겠습니다. <laughs> 망했어요.
54번 우리 의탁이 형님 응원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네, 형, 몸 풀고 이따 뵙겠습니다.
음, 태양이 화이팅!
네, 형님. Inspection이 오픈을 했습니다. 어, 확인 한 번씩 하고 계시네요. 어, 내가 어떻게 타야 될까 보고 계시는데, 와, 진짜 뭐. 와우, 감자들을.
와우, 오늘 눈 진짜 최상이에요. 와, 이런 눈에서 뒤에 아무도 안 오는데 이런 눈에서 타면 진짜 기분 좋거든요. 오호호. <laughs> 와, 다 인사해 주신다. 안녕. 와우, 1번이시.
이제 대한스키협회가 대한스키 스노우보드 협회로 바뀌었습니다. 어, 세계적으로 우리 그러니까 하여튼 우리 스노우보드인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더더욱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올라갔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ow, Black Snowman. Good morning입니다, 형님. 하이원에서 뵙고요. 처음 뵙습니다.
어제 봤잖아. 왜 거짓말해.
아이, 저희 이 영상에서 처음 뵈잖아요. <laughs> 영상에서. 영상에서 처음 뵈잖아요. 연습하셨어요? 오셔서 뭐 아무것도 안 하신 것 같은데요?
휴식이 연습이지.
역시. <laughs> 위에서 뵐게요.
어.
아, 하니 오늘 디데이입니다. 디데이.
와.
와. 어떻게 잘 주무셨어요?
가리고. 여기서부터 써주세요.
아, 네.
네.
와, 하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데이입니다. 디데이.
아, 오늘이 또 긴장됩니다.
긴장 안 되세요? 진짜요? 얼굴은 되게
자, 오늘 저의 인터뷰는 이게 마지막입니다.
왜요, 왜요, 왜요?
왜냐면 이제부터는 긴장.
종목별로 계속 볼 건데.
음. 음.
Long turn 어떠셨어요? Mid turn 어떠셨어요?
아직 안 해봐가지고.
Short turn 어떠셨어요? 막 이렇게 계속 물어볼 건데.
아, 아, 그렇군요. 네, 열심히 피해 다녀야.
아침부터 <laughs> 기가 벌써부터 이게 쭉쭉 빨리죠?
네.
<laughs> 죄송합니다. 좀 차분해져야지.
아, 시야가 안 보입니다.
워우, 워우. 음.
오늘 눈 어떨, 어떻, 어떻습니까?
역대급으로 좋아요.
어, 진짜?
예. 예. 뭐 그냥
근데 빨리, 빨리 무너질 것 같다고 하- 하던데.
아 그래요? 뭘 해도 되는 눈 아닌가요? 저는 오늘 백 덤블링 하려고.
아, 진짜요?
예.
기대하겠습니다.
아니 어제 몇 시에 주무셨어요?
어제 일찍 잤어요. 어제 가시고 한 12시 잔 것 같아요. 어제 너무 당황했습니다.
왜요, 왜요, 왜요?
거의 바닥에 누워서 밀착 취재하고 계셨잖아요. <laughs> 아무도 안 계신 줄 알았는데 이제 바닥에. 저기 한번 찍어주세요. 블랙 스노우맨! 5번입니다.
5번이요?
네.
와, 5번. 여러분 5번 응원해주세요, 오늘.
파이팅.
예. 화하님 진짜 역사상 최초로 처음 시험 봤는데 레벨 3 붙으시고 백면불까지 달성하시고.
아, 아, 아니 아까 마- 뭐지? 다른 분들 만났는데 아유 뭐 기선전 one two day 해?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one day입니다.
네. 누가, 누가 그러셨어요?
아, 그러니까 재호가 재호리가 아 기선전 one two day 합니까?
예, 예, 예.
막 이렇게 하, 하길래 음 one day야.
예.
그래서 아 누나 처음이에요? <laughs> 음 처음이야.
아, 그래요? <laughs> 아, 처음 오신 분도 있- 있어야지 이게 또 재밌죠. 매일 똑같은 분만 계시면은.
그렇습니다. 이제 긴장이 됩니다. 긴장을 극복하는 태형님만의 방법이 있다면 뭡니까?
저는 카메라를 들어서 인터뷰를 합니다.
어, 그렇군요. 네.
네, 옆 사람한테 말을 스몰 토크를 하면서 이렇게 같이 긴장감을 좀 해소하고 또 막상 저 저기 올라가면은 긴장 엄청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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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장이 막 분당 예, 분당 엄청 빨리 뜁니다.
콩콩콩이요? 아, 해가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러게요. 안 보이네요.
해를 못 본 지 한 일주일 된 것 같아요.
눈이 너무 많이 와서요?
해의 소중함.
아, 그래요?
네, 해를 못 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어. 아니, 해, 하니 팬분들이 엄청 많아지셨어요, 진짜.
무슨 소리십니까?
이 영상 나갈 때쯤에 팬분들이 1000명 이상 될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직 못 올려서 그렇지. <laughs> 미리 팬분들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아, 가상의 팬분들. 아,
가상이 아니에요, 이제 현실 되는 건데. 아직은 하나님 모르시지만, 이제 하이원 뭐 보신 분들 다 팬이죠.
네. 몰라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올리셔도, 안 올리셔도
아니, 하이원 영상 본 분들이 3,000명이 일단 넘어요. 그래서 3,000분을 확보하신 거 아닐까요?
괜찮습니다. 이제 옷을 바꿀 거기 때문에. <laughs> 이제 또
하니 그 팀 소식 있던데, 팀.
팀이요?
네네.
무슨 팀이요?
옷이 똑같고 헬멧이 똑같은 그 힘, 팀, 팀복 입으신, 언제 또 팀을 만, 네.
아, 아, 그니까요. 볼 때마다 아주 그냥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수상한 웃음을 짓는데 그렇다고 합니다.
네.
저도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아, 그래요? 서로 이렇게 민망하시다고.
그분도 유명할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아는 분이거든요. 한번 가서 밀착 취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근데 왜냐면 헬멧, 헬멧이, 헬멧도 똑같아가지고 저는 흰색 헬멧만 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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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어떡해, 어떡해. 아, 근데 10시부터인데 그럼 뭐 해야 되지?
와, 엉덩이.
한번 타고 와도 되나? 아닌가?
네, 한번 타고 가세요, 지금. 한번 탈까요, 한번?
응.
저 어디 타실 건가요?
여기 타, 타, 여기 핑크 타야죠?
니 레드 타나요?
레드 타야죠.
어, 좋아요, 좋아. 속.
아닌가? 여기도, 여기 분들 어딜 가시지? 저기도 탈 수 있어요?
아니, 못 타요.
에?
<laughs> 어디요, 여기 레드?
응, 응. 아니, 아니, 여기.
아, 옆에, 옆으로 가도 되죠.
저 설마 레드를 물어봤겠습니까?
아, 그쵸.
자, 그 정도 기본, one day지만 그 정도 소양은 있다.
아, 그렇죠. 아니, 오늘은 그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어, 그러게요.
네.
하긴 거치대 <laughs> 시험 보러 오신 거지, 이제. <laughs> 촬영하러 오신 건 아니니까.
거치대가 있으면 거추장스럽더라고요.
음, 어, 라임 좀 괜찮은데?
네.
제가 지금 방금 캐치했어요.
어떤 캐치요? 라임?
거치대가 있으면 거추장소. 못 들은 척 하려다가 캐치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하님, 오늘 화이팅!
네. 파이팅!
우리 전종길 전대무님.
갑자기? 안녕하세요. 루틴스쿨.
아니, 어떻게, 오랜만에 봬요, 정말.
완전 오랜만입니다.
와, 네네.
리프트부터 탈까요?